13번. 자, 직선과 선분 y는 1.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지. 교점을 가지도록 하는 상수 a의 범위를 구하라. 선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좀 기억하고 있어야 돼. 중요해. Y는 1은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겠다라는 거잖아. 이게 선분을 나타내는 방법이야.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선분을 나타내는 방법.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직선이 상수 a에 따라서 변하는 직선이기 때문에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찍어줘야 돼. 그러면 a x-4 마이너스 2y 플러스 6은 0. A에 관해서 정리를 해주고 요 값이 0. 요 값이 0이 되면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찾아줄 수 있겠지. 그래서 x는 4, y는 3이 되는 거야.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즉 a에 따라서 이 직선은 변하는데 4,3이라는 점은 무조건 지나간다라는 거지. 이게 기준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좌표 평면 상에서 4,3이라는 점을 지나가게 되고, 자, y는 1, 1이라는 선을 그었을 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요 선분을 생각하는 거야. 이 선분하고 교점이 생긴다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얘기하겠네. 요렇게. 그러면 이제 변할 때 그 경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지. 요 점을 지나갈 때 하고 요 점을 지나갈 때 하고 이제 사이에 놓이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이제 경계에 해당하는 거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 지금 마이너스 1,1을 지나갈 때 기울기를 찾으면 x의 증가량 5, y 증가량 2가 되고 1,1을 지나갈 때 기울기를 찾으면 x 증가량 3, y 증가량 2가 되는 거지. 그럼 지금 나와 있는 직선에서 여기에서 기울기가 2분의 a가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사이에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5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고 등호 들어가지. 점을 포함하니까 3분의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양변에 2를 곱해주면은 5분의 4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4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만들어지겠네. 알파 값 5분의 4, 베타 값 3분의 4. 두 개 곱해서 15로 곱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값은 15 곱하기 5분의 4, 3분의 4. 그래서 답은 16이 되는 거야. 2번이 되는 거지.